안녕하세요. 제이콥럽 티비의 제이콥입니다. 오늘은 무한의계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캐릭터는 구십칠 개고요. 이렇게 있습니다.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비니지스네요. 행복치어리더. 이렇게 처음부터 천천히 보여드리도록. 행복치어리더는 이렇게 있습니다. 비니지우스는 이렇게 두 개가 있고요. 포로된 무언가는 이렇게 두 종류가 있습니다. 복서도 두 개고요. 테니스 선수는 한 개고요. 드라큘라도 한 개, 딴 건 다 한 개입니다. 여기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돈은 별로 없고요. 보석도 별로 없습니다. 음. 그럼 얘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체조 선수과 달리기 선수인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 이거 한지는 한 일 년 정도 됐고요. 일 년 전에는 이거를 관심도 없었습니다. 왜 이렇게 잘하게 됐냐면 일 년을 하게 해가지고가 아니라 계속 계속 연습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습니다. 아무 캐릭터나 이렇게 빨리빨리 할 수가 있습니다. 하지만 몸집이 큰 애들은 잘 안 보여서 이렇게 좀 빨리 하기가 좀 힘듭니다. 이거 지금 화면은 중국 배경, 배경이고요. 어, 그 다음에 지금 이렇게 제가 이렇게 누르고 있는 이, 이거는 키보드, 키보드입니다. 그리고 계단은 돈입니다. 어, 이렇게 계속 꾸준히 연습을 하시면 이렇게 빨리 할 수가 있습니다. 제가 그러면은 일부러 죽은 거고요, 진짜로. 그 다음에 저는 이번엔 몸집이 큰 애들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헤르메스, 아테나, 헤다스, 포세이돈, 사신 양궁선수, 오크, 트롤, 페어리, 조시아 이렇게 있네요. 음, 만약에 여기서 해보시라는 캐릭터, 해보라는 캐릭터가 있으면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 아바톤으로 하겠습니다. 막판입니다. 아, 막판이고요. 엘리베이터를 다음 판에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제 엘리베이터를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 육백으로 타겠습니다. 고급 엘리베이터 사백 층까지 쭉 올라갑니다. 만리장성도 지나가고요. 어? 뭐야? 아, 음, 그냥 그냥 쓰레기 엘리베이터를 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쓰레기 엘리베이터가 아니라 좋긴 좋지만 별로 안 올라가는 엘리베이터입니다. 그러니까 별로 안 좋은 엘리베이터. 이거는 사백, 아, 사백이 아니라 사백인가? 사백 계단에 가면은 이 엘리, 어, 이백오십 층 가는 엘리베이터를 얻고요. 동전은 이백 원을 냅니다. 사백 층 가는 엘리베이터는 오백 계단에 가면 얻고요. 동전은 육백 원을 내야 됩니다. 막판입니다. 음, 어, 그러면 제이콥 럽티비의 제이콥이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십시오. 그럼 안녕.